현황을 보면 전체 여덟 개 구역 중에 두 가, 어, 육 구역은 금년 유월에 착공이 됐고 십 구역은 시월에 착공이 됐습니다. 나머지 여섯 개 지역은, 지역은 관리처분이나 아까 이주 착공 단계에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는 조합원 지위양도 제한으로 인해서 동의율이 아, 동력이 좀 약해졌고, 그 사업 지연 우려와 어, 일주택 제한, 그다음 재정적 제한으로 인해서 어, 다주택자들의 참여 동력이 약화돼서 어, 청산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엘티브이 강화로 인해서 이주비나 잔금에 대한 아까 어, 자금 마련이 어려워서 착공이 지연되는 그런 상황이 어, 우려들을 하고 있습니다.
노량진 어, 뉴타운의 경우는 그동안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사실 이천삼 년도에 처음 구역 지정이 된 이후에 이십이 년 만에 이제 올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요. 어, 전임 시장님 시절에 뉴타운 출구 전략이라고 해서 주민 간의 갈등이 이 하나의 그 지연 사유로 된 모양새처럼 되어 있었지만은 사실 당시에 서울시 정부가 오히려 이 뉴타운 사업 진도 나가는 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을 하고 오히려 어, 그 이후에 공정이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그런 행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이 솔직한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마 주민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애간장이 녹으셨을 거예요. 어, 이제 신통기획이 적용이 되면서 어, 속도가 나기 시작했고 어, 드디어 어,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됐으니까 한 삼, 사 년 뒤쯤이면은 이곳에는 한 천오백 가구 정도가 들어오게 되지만 노량진 전체에는 한 만 가구 정도가 새로 입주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삼십일 년까지 만 가구가 들어온다고 하면, 어, 이곳 여기 한강이 매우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에, 누구라도 들어오고 싶어하는 어, 요지에 만 가구 공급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주택 공급의 숨통이 트이게 되는 것이죠. 어, 다행스러운 것은 어, 주민 간의 약간의 갈등이 작년에 있었지만 어, 신통기획에 의해서 어, 갈등 관리, 에, 책임관이 임명이 되고 코디네이터가 각 구역별로 파견이 돼서 어, 있을 수도 있는 갈등을 현재 계속해서 관리 중에 있고요. 어, 조금 불안한 것은 어, 지난번 십일 호 대책 발표로 인해서 조합원 지위 양도를 비롯해서 어, 일 인당 한 가구만 가능한 이런 제한들이 생기면서 어, 조합원들이 지금 동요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을 방문한 것도 바로 그러한 십일 호 대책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주민 간의 동요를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려서 어, 동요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말씀도 좀 드리고, 그리고 어, 지난주에 국토부 장관님 뵙고 어, 이러한 그 갈등이나 동요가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도와주십사 말씀드렸는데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 어떤 점을 도움을 요청할 생각인지, 또 마침 어, 실무자 차원에서 국장급의 소통 창구를 마련했는데 내일이 그 첫 어, 회동날입니다. 아, 내일 또 어떤 주문을 드릴 것인지 주민 여러분들의 말씀을 듣고 요구사항을 듣고 그대로 국토부에 전달하는 계기로 삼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찾게 되었습니다. 코디네이터분이 파견이 돼서 여러분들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그런 갈등 국면이 잘 해결되는데 도움이 됐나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구청장님이 제일 시원시원하시네요. 정부의 한 한 달 전에 있었던 십일 호 대책 때문에 걱정들이 이제 좀 많이 또 생겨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지요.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된 다음부터 이렇게 힘들어지고, 뭐 그 점을 비롯해서 에이티브이, 그러니까 정부, 은행에서 돈을 좀 꼬서 돈이 부족한 분들은 금융을 융통을 해가지고 이 하나하나 사업 단계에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졌단 말이에요. 뭐 그런 걸 비롯해서 지금 몇 가지 어려운 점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은 빨리 조합원 지위를 양도를 하고 어, 나가서 다른 데서 주택을 마련하고 싶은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은 끝까지 여기에 참여하셔서 여기서 사시고 싶은 분도 계실 테고, 어떤 분은 은행에 좀 융-, 충분히 자금이 마련이 돼 있어서 걱정 안 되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국면마다 은행 돈을 좀 써가지고 금융을 일으켜서 한마디로 은행에 빚을 지고라도 하고 싶은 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이해관계가 다 다른 분들이 모여있는 게 이 조합인데, 이번 십일 호 대책 때문에 지장을 받게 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사업이 진행되는 게 오히려 달갑지 않을 수 있고, 이제 그래서 어, 이 조합에서 탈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면 이제 이게 갈등의 원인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일 구역 조합장 김문선입니다. 저희 구역은 노량진 여덟 개 구역에서 가장 큰 구역입니다. 이제 대지 면적이 사만 평 정도 되고 신축 규모가 삼천 세대이고 임대가 약 오백삼십 세대 이르는 구역입니다. 이제 지금 뒤늦게 저희가 규모가 커서 지금 사업 추진은 됐지만 앞으로 구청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계셔서 빨리 진행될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저희가 이제 관리처분 단계에 있고 그 재정비 촉진 사업 규제 철폐 규제를 그 완화해 주신 규제를 적용해서 촉진 계획을 변경 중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십일 호 이제 규제가 적용되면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저희 조합원이 약 천 명 정도 됩니다. 천 명 되고 조합원 중에서 이 주택을 신청하신 분이 한 오백삼십여 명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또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한 백 명 정도 돼서 조합원 천 명 중에서 약 칠십 퍼센트가 규제 대상입니다. 아예 이제 이주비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지금 이른 상태입니다. 동작구에서도 구청장님 옆에 계시지만 그냥 빠르게 인가를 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인가가 지금 상반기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정이 돼 있지만 이 인가가 나더라도 이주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또 나온다고 해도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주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구역이 이제 저희가 첫 삽을 뜨고 신규 주택을 공급을 해야 이 동작구 노량 뉴타운이 이제 정말 빛을 볼 수 있는데 너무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시장님이 얼굴도 잘생기고 멋지신 분이니까 서울시와 국토부와 협의하셔가지고 아무튼 그 멋진 그런 잘생긴 얼굴에 맞게 꼭 좀 그 규제 좀 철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영광입니다.
예, 어, 갑자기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 육 구역은 그래도 어, 나은 편이네요. 그죠? 이제 일 구역이 정말 문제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저는 그렇게 비율이 높을 줄 몰랐어요. 그런 분들이 몇 분이나 되시, 되실까 했더니 칠십 퍼센트나
네, 규제 대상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다른 데도 비슷할,
아니, 저희가 또 특별히 사업성이 좋아서 이 주택을 신청하신 분이 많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아, 저는 뭐 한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나 될까 생각을 했는데, 어, 이렇게 비율이 높다 그러면 이거 안 풀어주면
이사 못 가죠.
이주 못 하겠는데요.
네, 네, 이사 못 가요.
이주를 못하면 착공 못하는 거죠.
예.
아, 근데 이 얘기를 여러 번 했는데 왜 국토부에서 미동도 안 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당장 이렇게 코앞에 닥친 단지들이 있는데. 하여튼 꼭 전달하겠고요. 오늘 내일 그 실무국장님 회의하실 분이 바로 옆에 옆에 계시는 저분입니다. <laughs> 저분이 가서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실장님 가서 저 힘내가지고 꼭 관철시키라고 저 격려 한번 해주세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각종 그 구역들에 나오고 있는 목소리를 이번에 장관님 입장이 그때랑 얘기를 하셨습니다.